내 눈에 좋은 것은 남에게도 좋습니다. 그럼에도 갖고 싶다면 적당한 대가를 치루어야겠죠. 안녕하세요, 박셰프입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믿는 만큼 이루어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최근에 리치몬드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몇 군데 쇼잉을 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우선 공유하고 그리고 얘기를 나눠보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레노베이션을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새로 했고요. 자, 요것도 마감을 깨끗하게 해놨네요. 최근 건 아니네요. 예, engineering wood인데 최근 건 아니에요. 몇 년 안에 한 겁니다. 예. 조금 작죠. 이게 타운하우스라서 end unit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쪽에 지금 dining room이 이렇게 돼 있고, 저쪽이 지금 kitchen인데 절로 먼저 가볼게요. 이쪽엔 여기 kitchen이 이렇게 있고, kitchen이 모던하게 잘 돼 있어요. 어, 완전히 요즘 건 아닌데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어, 블랭코 거네요. 이거 좋은 거고요. 괜찮고요. 예, dishwasher가 좀 오래됐고, 그리고 이쪽에 island 있고 이쪽에 living room이네요. Living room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늑하니 괜찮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 kitchen이 여기인데 dining room이 지금 이쪽으로 가 있죠. 예, 이쪽으로 가서 있어요. 그러니까 좀 번거롭죠. 손님들이 오면 이쪽에서 식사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런데 이쪽에서 island에서 기본적으로 식사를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항상 아침마다 점심마다 저녁마다 왔다 갔다 하기 번거롭겠죠? 그러니까 자꾸 이쪽에서 먹게 되겠죠. 바쁘신 분들이라면. 근데 그것 빼고는 아주 좋아요. 이 living room 사이즈는 아담하니 아주 괜찮습니다. 저기 벽난로도 electronic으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backyard 같은 경우도 싹 했거든요. 그쵸? 여기 보시면 paver로 싹 새로 다 깔았어요. 저쪽에 돌도 다시 싹 쏟아 부었고 조경도 새로 했죠. 그리고 저기 보면 air conditioner도 요즘 뭐 air conditioner보다는 heat pump를 많이 씁니다만, 그래도 이 집 사이즈의 치고는 굉장히 크죠. 충분하죠. 남죠. 이게 deck이 없지만 이렇게 또 setup을 이쁘게 해놨고요. 괜찮네요. 딱 타운하우스입니다. 딱 타운하우스인데 좀 작은 타운하우스는 아니죠. 예, 사이즈가 살짝 되는 타운하우스고, 이쪽으로 창도 이렇게 나 있어서 괜찮고요. 음. 이쪽에 island가 있어서 충분한 공간은 나오죠. 이쪽에도 이렇게 캐비넷이 있어서 요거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powder room이 있고, 예, 바닥 단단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옛날 거네요. 그리고 카펫이 있고요. 음, 지하는 이렇게 돼 있군요. 그리고 이쪽에 laundry room이고 이쪽에 cooling room. 그러니까 세탁은 이쪽에서 하는 거고, 이쪽에 또 closet이 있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조금 독특하네요. 자, 그리고 이 바닥은 라미네이트인데 아유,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건 계단 밑이고, 그리고 이쪽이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소리 나죠? 삐그덕 삐그덕. 이쪽이 이제 furnace room이죠. 예, 바닥에서 계속 소리가 나죠. 이쪽에 화장실인데 옛날 거예요. 근데 요건 최근에 한 것 같아요. 요 샤워 부스는. 자, 그래서 basement는 지금 거의 안 했어요. 바닥도 안 했고 페인트도 그냥 옛날 페인트고 그냥 안 했다고 봐야죠. Finished만 돼 있는 거지 안 했다고 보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지금 바닥은 깔끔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올라가서 타운하우스 보니까 여기가 좀 좁죠. 예, 좀 좁아요. 이쪽에 방이 있고 저쪽에 조그맣게 공간이 하나 있네요. 지금 이쪽이 지금 북쪽이거든요. 이 집이 북향집이에요. 이쪽이 지금 정면인데 이게 입구 쪽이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햇빛이 들어오겠죠. 북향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쪽이 또 방이 하나 있고 이쪽도 북향이고요. 이쪽에 closet이 있고, 예, 페인트도 칠하진 않았고요. 이쪽엔 등이 이렇게 돼 있죠. 라이트가. 그래도 사이즈는 괜찮죠. 이쪽에 침대 이렇게 놔도 되니까 이쪽에 이렇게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하면 충분히 자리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이쪽이 화장실, 이쪽이 화장실이고요. 이 층 화장실은 reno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master bedroom 같죠? 사이즈가 꽤 되죠. 킹 사이즈 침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쪽에 walk-in closet도 이렇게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돼 있네요. 집주인이 깔끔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backyard겠죠. 이게 남향이죠. 지금 backyard 쪽이 남향이니까 master bedroom이 가장 햇빛은 잘 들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또 화장실이 있고, 이게 master bedroom에 딸려있는 예, double vanity고요.
자, 여기도 새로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깔끔합니다. Baseboarding 이런 거는 다 옛날 거고요. 옛날이라고 해봤자 뭐 이십 년 전이니까 처음에 그 상태니까 깨끗한 거죠. 그리고 화장실에 이 층에 두 개 있고 일 층에 하나가 있어요. 괜찮네요. 이쪽에 closet 있고 창문도 깔끔하고요. 자, 이쪽이 이제 창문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빛이 좀 들어오고요. 저쪽이 남향이었으니까 이쪽이 동향이겠네요. 그쵸? 이쪽이 북향이고요. 그러니까 북서예요. 이쪽 서향에서 옆집이랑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빛은 들어오지 않겠습니다만 어둡지는 않겠죠. 자, 그래서 총평을 간략하게 하자면 이 집은 레노베이션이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예, 근데 사이즈가 이게 조금 작아요. 요 옆 라인으로 요거랑 거의 똑같은 사이즈가 올해 초에 백이십만 불에 팔렸거든요. 그건 reno가 거의 안 돼 있었던 집이에요. 근데 이건 reno가 돼 있고 지금 구십구만 불에 올라와 있는데 더 많이 받고 싶겠죠, 당연히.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그 백이십만 불에 팔렸던 건 올해 이월이었거든요. 그때 시장이랑 지금 시장이랑은 완전히 다른 시장이죠. 예, 뭐 멀티 오퍼가 뭐 엄청나지는 않지만 예, 딱 요 정도 사이즈 reno 잘 돼 있고, 그리고 쓰리 베드에다가 투 bath 이상이고, 이제 요런 형태의 요런 구조를 딱 갖춘 하우스는 인기가 있죠. 자, 여러분이라면 얼마 주고 사시겠어요, 이 집을?
자, 그래서 이게 얼마에 팔렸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사십일만 팔천 불에 팔렸어요. 백사십일만 불도 아니고 팔천 불입니다. 끝자리가. 그리고 오퍼를 열두 개 받았거든요. 이게 저는 오퍼를 내지 않았어요. 이제 제 클라이언트하고 제가 오퍼를 넣을까 말까에 대해서 의논을 하고 내린 결정은 오퍼를 쓰지 말자였거든요. 근데 anyway, 오퍼를 열두 개 받았는데 이제 얼마나 치열했는지를 살짝 짐작할 수 있죠. 그 멀티 오퍼 현장에 제가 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sold 된 price를 보면 마지막 몇천 불로 갈려졌다는 게 지금 추측이 되거든요. 자, 근데 제가 공유해드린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 집 참 좋죠. 레노베이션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레노베이션도 집 팔려고 대충 한 게 아니라 꼼꼼하게 잘했어요. 제가 타일 치는 모습 영상에서 확인하셨듯이 타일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했고요. 이렇게 타일을 쳐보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몇 가지 단점이 있어요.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자, 첫 번째로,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렌탈 아이템이 나와 있는데, 이제 hot water tank가 monthly 사십구 불, 그러니까 오십 불이죠. 그리고 home comfort rental 해가지고 냉난방에 관련돼서 싹 렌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비용이 백삼십오 불이에요. 그러니까 유틸리티비가 아니라 물, 냉난방에 관련돼서만 한 달에 이백 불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 걸 사서 뭐 monthly 갚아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렌탈이에요. 렌탈이죠. 이제 물론 렌탈이 장점이 있어요. 망가지면 와서 다 고쳐주죠. 예, 그건 장점인데 이제 그건 걔네들이 광고할 때 그러는 거고, 이제 왜 그렇게 하냐면 보통 새 걸로 이렇게 한번 설치하면 한 십 년 동안 안 망가져요. 실제로 이제 정직하게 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한번 하면 십 년 동안 안 망가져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몇 년 warranty 그냥 해드려요. 왜냐면 안 망가지거든요. 근데 이 렌트를 하는 업체에서는 그걸 가지고 광고를 하죠. Anytime 망가지면 다 고쳐준다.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렌트를 하는 게 굉장히 손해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단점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이제 garage가 있잖아요. 근데 garage 입구가 하우스 안으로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Garage door 쪽으로만요. 집 밖에 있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불편할 수 있죠. 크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 큰 불편은 아닙니다만, 그러니까 단독주택도 아니고 semi-detached, 그러니까 반단독주택도 아닌 타운하우스를 백사십만 불 주고 사는데, 아니 뭐 좀 더 완벽하면 좋죠. 그리고 실내로 사고 나면 또 이게 보여요. 내가 백사십만 불 넘게 주고 이 집을 샀는데, 아니 garage가 불편하네. 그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한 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멀티했던 건 생각이 안 나죠, 이제 나중에. 이제 불편한 것만 생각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크진 않습니다만 또 그런 단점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를 보면 지금 이제 basement laminate 바닥이죠. 제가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확인시켜 드렸는데 지금 보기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잘 깔려 있죠. 그런데 아까 전에 쇼잉할 때 보면 바닥이 삐끄덕삐끄덕 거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닥이 처음부터 그렇게 삐그덕거리진 않겠죠. 그리고 제가 확인했을 때는 leveling이 잘 안 돼 있는 부분도 좀 있었고, leveling이 잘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삐그덕거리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마모가 된 거죠. 그러니까 라미네이트 바닥과 바닥이 이제 연결되는 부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쭉 라인이 있으면 이 피스 하나랑 이 피스 하나가 이제 붙어 있는 부분인데, 이 붙어 있는 부분 중에 어떤 부분들이 물이라든지 아니면 충격을 너무 가해서 마모가 된 거죠. 그래서 사실 당장 쓰는 데는 문제 없죠. 하지만 이제 몇 년 정도 있으면 이 노이즈가 더 심해지겠죠. 그리고 이 전체적인 레노베이션이 된 수준을 봤을 때 이게 문제인 거지. 이 바닥만 놓고 보면 그냥 좀 노이즈 나는 지하실 바닥이죠. 충분히 acceptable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층에 단단한 바닥을 밟다가 지하에 오면 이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굉장히 신경 쓰이겠죠. 뭐 이 마룻바닥 새로 간다고 치면 뭐 자재값만 좀 저렴한 걸로 하면 천 불이면 다 끝날 거고, 인건비 해서 이틀 삼 일 친다고 해도 뭐 이천 불에서 삼천 불 안에 다 끝날 작업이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이것도 비싸게 주고 사는 거니까 트집 잡고 싶어지는 거죠. 바이어의 입장에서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를 보면 closing date이 유월 말이에요. 보통 오퍼가 체결이 돼서 firm sold가 되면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있다가 이제 클로징을 하죠. 그러면 제가 이 바이어가 아니니까 내막은 모르겠습니다만 뭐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생각한다면 모기지를 받았겠죠. 근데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기지를 받으려면 그 해당 은행에서 감정을 나오죠. Appraisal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오월 말인데 제가 이 유닛을 쇼잉했을 그 당시가 오월 초였어요.
그때만 해도 지금보다 더 상승세였죠, 마켓이. 물론 지금 그렇다고 단독주택 시장이 하락세라는 얘기는 아닌데 분명히 오월 초와 지금 오월 말의 시장 상황이 달라요. 여실히 보이죠, 그건. 그 매물이 그만큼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 막 쌓이진 않지만, 근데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이 타운하우스를 백사십이만 불에 주고 샀는데 감정을 했는데 이 가격이 나올까요? 나오면 문제가 없겠죠. 근데 만약에 안 나온다, 모기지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게다가 여기 보면 지금 판매 가격이 일사일팔이에요. 백사십일만 팔천 불이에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끝자리 천 불 단위로 비딩이 붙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한편으로는 바이어가 모기지를 염두에 두고 있었다고 추측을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뭐 현금 주고 다 사면은 지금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몇천 불이 문제겠어요? 만 불, 이만 불, 만 단위로 가겠죠. 근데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뭐 최대한 싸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렇게 멀티가 붙어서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면 어떻게든 사고 싶어지죠, 사람 마음이. 근데 이렇게 천 단위로 비딩을 했다는 얘기는 모기지가 계속 뒷덜미를 잡고 있었을 수 있어요. 뭐 이런 경우는 그 밤에 모기지를 담당하는 모기지 에이전트한테 전화해서 나 천 불 더 써도 돼? 나 이천 불 더 써도 돼? 이럴 수도 있어요. 만약에 realtor가 모기지를 모른다면. 자, 그래서 max까지 올려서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이 집을 샀는데, 자, 은행에서 감정을 했는데 이 가격이 안 나와. 안 나올 수 있죠. 실제로 작년 봄에도 그랬고요. 재작년에도 그랬고. 막 올라갔다가 떨어졌을 때는 항상 그런 사건이 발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이 마음에 들어서 산 거는 좋아요. 자기가 마음에 드니까 사야죠. 가능하다면. 근데 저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마지막에 이 가격이 감정했을 때도 나올지는 최소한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가격이 더 오를지 떨어질지 보합으로 갈지. 사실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지금 오퍼가 체결됐고 한 달 반에서 두 달 있다가 클로징을 하는데 그것까지 예측하기는 어렵겠죠. 물론 빨리빨리 하면 appraisal을 오퍼가 체결된 다음에 뭐 일주일, 십 일 안에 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멀티가 붙었다는 얘기는 다른 많은 거래들도 있었다는 얘기겠죠. 그럼 은행도 바쁘겠죠. 어떤 은행이냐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백사십만 불이 과한 겁니다. 마음에 드는 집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 마음에 드는 집을 샀다는 그 만족감은 오퍼가 성사되고 그 다음날 deposit하고 끝나요. 사실 deposit 딱 하는 시점부터 <laughs> 떨어져요, 그 감정은. 그리고 이 스테이징 싹 다 치우고 나서 클로징 하기 전에 또 한번 오잖아요. 방문해보잖아요. 그럼 또 그 만족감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다 계산할 수는 없죠, 사람이. 하지만 무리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끝을 향해 갈 때는 마지막에 제동을 한번 걸 필요가 있죠. 이걸 잡고 싶은데 잡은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꼭 생각해 봐야죠. 자, 그래서 제 쇼잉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제가 쇼잉을 하면서 굉장히 트집을 많이 잡는 편이에요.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런데 이 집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몇 가지 단점들을 제외하고는 정말 멀티를 붙여서 비싸게 팔려고 작정을 한 집이에요. 그게 딱 보였어요. 그걸 잡느냐 마느냐는 결국 바이어의 몫이죠. 하지만 한 번 정도는 더 생각해보자는 의미에서 몇 마디 더 추가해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